갔다가. 어, 정전기 올라. 여기 살 갖다 대봐.
그럼 차 안 돼.
오늘은 한 끼도 안 먹었기 때문에 밥을 먹고 뭐 살 거 있어서 갤러리아 갔다가 카페에 갈 겁니다.
못하고요?
이것저것 배고파서 빨리 갈 거예요. 이거는 새로 산 거예요. 레고 같이. 갑니다!
출발. 아, 기름 나야 된다.
어디서 나?
일단 두산동 가보자. 가는 길에 있겠지, 주유소?
응. 차와요.
네. 차 후진한다. 조심해.
왜 후진해?
너무 앞에 나갔지. 우리 좌회전 해야 돼.
여기서?
어.
아하. 아, 맞다. 선크림 안 발랐다.
괜찮아. 지금 시간대는 여섯 시인데. 사 봤어? 그거? 골프웨어를?
아니?
얼만데?
글쎄. 십 얼마 하지 않을까?
아닐걸. 이십, 삼십은 할걸?
에? 아니야.
여정이네 아빠 거 하나, 우리 아빠 거 하나 둘 다 사버리자.
그니까, 한 번에 사버리게. 편지 하나 쓰고.
그래, 편지는 여정이가 써.
오빠도 써야지, 오빠. 우리 아빠.
내가?
형 안 쓰냐?
나 편지 써? 아빠한테?
우리 아빠한테?
어.
그냥 쪽지, 쪽지, 생신 축하드려요, 이런 거.
아, 쪽지는 쓸 수 있지. 편지 쓰라기는
아, 편지. 아니, 편지는 못 써, 나도. 볼이 너무 씹혀.
이게 헬멧이 쇠가면 어쩔 수가 없어.
응. 어, 그거 알아? 살찌면은 볼 씹히는 거 알아? 모르겠지.
모르겠는데요. 본인은 아시나봐요.
그건 알죠. 쪄봤기 때문에. 아니, 이렇게 낮에는 사이드미러가 잘 보이는데, 밤에는 안 보여.
아줌마,
네?
탁근 또 안 하셨죠?
깜빡했어.
신호 잡히면은 턱끈부터 채우세요.
네.
기름 나겠니? 주유소에 보이면 주유소 들어가자.
있나? 가는 길에?
일단 밥부터 먹고.
응.
왼쪽 한 칸. 확실히 풀페이스가 덥다?
그러니까.
아휴, 더워 죽겠다.
<laughs>
근데 안전과 우리의 마이크 음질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.
확실히 안전한 건 이게 확실히 안전하지.
볼 씹으시면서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요.
<laughs> 맞아. 찝을까봐 힘주고 있어.
<laughs> 이악 물고 말하네.
맞아. 나 화나게 하지 마라.
오, 좋아, 좋아.
번호기 오지 뭐.
여기 말고 다음에서 우회전입니다.
여긴데.
아니야, 아니야.
아, 빨간불.
스탑.
뭐야?
뭐야?
진짜 빌런들이 너무 많아. 턱끈해 턱끈.
그냥 다 왔는데 뭐.
아주 이제 발인이 다 탈출했네.
<laughs>
나 봐봐.
응?
찐따 같군.
아니거든.
눈 보이면 찐따야. 아우.
에이그. <gasps> 어, 저러다 죽지.
저러니까 오토바이 인식이 안 좋아지는 거야 계속. 봐봐, 저 봐봐.
와, 대박.
아휴, 착한 라이더들이 피해본다니까. 저런 애들 때문에.
그니까.
쭉 직진. 차 나온다. 조심.
응. 어디지?
저기 길 건너서.
건너서?
응. 여기는 세컨디포레스트.
응. 어,
우회전. 주차장도 있네.
여기? 들어가? 어, 어디?
많잖니?
어디다 대지?
거기 있어.
세컨디 포레스트예요. 그래서 밥 먹을 거예요. 갑시다.
어?
뭐 시킬까요?
저 아까지롱.
내가 사는 거잖아.
아, 그러네. 더 시켜.
그만 시켜.
안 먹어도 시켜, 일단. 네?
감사합니다.
뭐지, 이게? 발사믹?
발사믹.
그래서 발냄새 나나 봐.
칼 들은 게 좀 무섭은데? 해체쇼. 이거 먹고 웃으면 안 돼.
웃으면 안 된다고?
어.
이빨 껴?
어.
다 뜯어 먹어.
그래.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어. 오랜만에 양식을 먹는 거야.
오빠 맨날 절대 못 먹게 하잖아.
응?
<laughs> 한식 가져와.
<laughs>
이게 뭐지? 지금 여섯 시에 첫 끼.
왜 이게 첫 끼죠? 말해보세요.
오빠가 또 물거나.
아니, 저 못 먹겠어.
안 돼.
아니, 내가 다 먹었어, 진짜, 이거.
탕후루 먹으러 가자. 먹을 시간이 없나?
못 먹는 거지, 뭐.
내일 먹지 마. 일주일에 한 번만 먹으면 돼.
탕은 너무 비싸, 진짜, 인간적으로.
아니야.
아니, 내가 만들어줄게, 진짜로.
진짜 어려워.
설탕, 설탕물에다가 그냥.
근데 그게 설탕이 찐득찐득하면 안 되고 두꺼워도 안 돼. 그리고 타도 안 돼. 진짜 어려워.
아, 그래.
탕후루는 역시 사 먹는 거군요 이러거든. 오늘 제가 쏩니다.
왜죠?
오빠가 안 내면 혼낸다 해가지고. <laughs>
제발, 거짓말 좀 그만해.
오늘 오빠가 시험 기다려주고 데려다주고 데리러 오고 다 운전도 해줬기 때문에 이제 갤러리아 갈 겁니다. 고!
응. 아, 근데 갤러리에서 아는 사람 만날 것 같아.
왜냐? 만나면 어떻대?
창피하잖아.
타임월드.
루이비통 고?
아, 루이비통 갔다 가야구나.
응.
오늘의 메인은 루이비통이었지?
그럼 그걸 까먹은 게 <laughs> 루이비통.
빈폴이 아니었군. 아, 난 이 백화점 일 층 이 향수 냄새가 너무 싫어.
지독해.
<laughs> 아줌마야.
밀지 마. 너무 창피해.
안녕하세요. 입장해주시면 안내 도와드릴게요.
아, 그래요? 안녕하세요. 음, 아빠예요. 아버지?
핸드폰 그만해라.
잠깐만요.
그만해라, 핸드폰. 이거 그만해라.
<laughs>
그만해라.
알았어.
핸드폰 그만해라.
메종 키친에는 말이죠. 메종 키친에가 언제 새로 생겼지? 몰라 그러면 어딘지.
어?
어딘지 몰라 그러면.
왜 올라가는 건데? 핸드폰 그만해라.
아니, 차 복잡해질 텐데 고생해. 차 타고 안 와.
아니, 어디, 어디까지 갈 거야?
여기 없어. 위에 올라가야 될걸?
확실해?
몰라. 근데 내가 대충 알아. 여긴 아니야.
빈폴도 가야 돼. 여기 빈폴 있네.
여기 어디 있을 것 같아. 어, 핸드폰 떨어질 뻔했잖아.
여기 빈폴 여기 있네. 골프웨어가 맞아, 근데?
이건 골프웨어 아니잖아. 아, 빈폴 골프웨어 저 있어.
이, 이 조층 맞아? 이 사람 진짜 대충 사시네.
그걸 내가 다 아니? 어떻게 다 아니? 응, 이런 데 있었던 것 같은데.
대충 살자. 아무데나 있겠지 하고.
어딨냐? 어디 갔냐?
는 아닌데, 여기.
아, 여기 아니다, 아니다. 칠 층이다. <laughs> 아따! 어, 정전기 올라. 여기 살 갖다 대봐.
바로 차 앞에?
여기 맞나? 내가 어떻게 하냐고. 빈폴 또 있잖아. 내 말 맞지?
어디?
또 있잖아, 빈폴.
말본 여기 있네, 말본.
빈폴 골프.
말본 바로 옆에 있네.
말본 안 예쁘다고.
말본 이쁘다고.
말본 말고. 말본 말고.
으.
우리 아빠 선물 사주는 오빠.
저희 아빠 생신 선물인데요.
감사합니다.
이게 빈폴 표시 맞아?
바뀌었나봐.
파리바게뜨 아니야?
아. <laughs>
이걸로 할게요. 네네.
음, 어, 괜찮은데?
네네.
삼십 퍼센트 세일해서 십일만 천삼백.
오, 좋아요.
오. 나 지금 살까?
<laughs>
선물 포장해드려요? 그냥.
아, 네. 선물 포장해주세요.
음.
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네. 네, 안녕히 계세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 아니, 근데, 어떻게 가져가냐, 이거?
그러니까 일로 가면 안 돼. 일로 가야 돼.
큰일이네.
뭔 살아, 뭔 살아. 아, 돈 쓰니까 기분이 좋네.
어?
돈 쓰니까 기분이 좋네.
그러게.
내 거 쓴 거 같아. 하지만 내 건 하나도 없어.
내 것도.
아빠 좋겠다. 응.
부모님과도 가까워지니까 돈이 두 배로 나가네.
응. <laughs> 그니까.
<laughs> 돈 많이 벌어야겠다.
둘 다 조카 있잖아.
또 선물 줘야 되는 쿨타임이 돌기 시작하는데.
애들 생일은?
곧, 곧 은노 생일이거든.
<laughs>
<laughs>
왜 여성 의류지? 매종키씨 남자도 많이 입어.
여자가 많이 입지.
남자도 많이 입어. 카페 갈 거예요.
<laughs>
네. 카페 갈 겁니다. 피곤해서요. 너무 피곤해서. 이건 하나도 없어. 아빠만 좋아.
이걸 어떻게 데리고 가지?
근데 구겨지면 안 되는 거 알지?
일단 가봅시다.
그래.
가서 어떻게든 해봅시다.
옙! 썰! 이거 들어가?
그건 들어가지. 그건 여자애 거 가방에 들어갈걸?
아, 집에 간다, 집에 간다. 근데 뭘 오빠가 많이 넣어놔가지고. 씨씨바에다가 묶어버려.
빨리 가세요. 떨어뜨리면 대박.
말? 헉!
이거 선물.
와.
거의 산타.
<laughs>
이쪽으로, 가- 오토바이 쪽으로.
옙.
자, 한번 이거를,
실어봅시다. 싫어. 헉, 오, 오, 꾸미면 안 돼.
이 가방을 넣어야지, 이거.
아, 맞다. 내 핸드폰 어딨냐? 아, 있다. 여기 있잖아. 어?
역시 김여정.
역시 여정이는 똑똑해.
잠그고.
잠그고, 뭐?
그거 뺐어? 세나.
아직 안 잠갔어.
머정이. 일을 두 번 하게 만들죠, 항상.
좋겠.
가방을 먼저 넣는 게 좋, 좋지 않을까? 아닌가?
아니잖아. 알아서 하고 있었는데.
난 내 거, 내 아버지 선물을, 내 아버지?
에? 내 아버지.
선물을 묶어볼게요. 응.
안 다쳐. 안 돼. 너무 짧아. 어.
내가 해줄게. 자, 힘으로 하는 게 아니야. 정리를 해야지. 여기 사이를 딱 채우는 거지, 이렇게. 이걸 넣어. 가방을 넣어. 오케이? 여기다가 이거 안경을 딱 넣으면은 완벽한 테트리스.
네.
이러면 힘도 안 들여도 돼. 그냥 톡톡.
네.
톡, 톡 하면 끝.
네. 네.
굉장히 간단하죠?
네.
자, 이제 차례입니다.
네. 아마 오래 걸리지 않을까.
자, 됐고요. 이놈을 이제 어떻게 하나.
그렇게 매달고 가면 안 돼?
오, 이렇게 하면 되겠다.
오. 그래서 저 주황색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그리고 살짝 이렇게 해서 너무 당겨지지 않도록. 진짜 튼튼해, 이렇게 진짜.
네. 끝.
빼줘야 돼, 오토바이? 안 빼도 되지?
응. 빼줘.
앞으로 고고.
음.
좌회전입니다.
네.
사람, 차, 바로 오세요, 지금.
음흠.
여기서 우회전.
음흠.
자, 여기서 좌회전.
음흠.
좌회전 하시면 됩니다.
음흠.
아, 뭔가 뭐 놓고 온 기분이지?
그러니까. 응. 나도 뭔가 그래. 돈.
<laughs> 맞아. 돈 놔두고 왔네.
응.
갤러리아에다가. 그래도 아빠 좋아하시겠지?
좋아할 것 같아, 완전. 오빠 먼저 갈 거지?
응, 내가 막아줄게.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
했습니다.
내가 할게. 끝. 수고링.